이렇게 봤다는 거야.
위드, 개드,
WID에서 GAD로, GAD에서 gender mainstream. 이건 성주류화야, 성주류화. WID에서 GAD로, GAD에서 성주류화로. 아휴. 여기 보시면 29페이지 위에 보시면 여성의 지위를 경제발전과 여성정책의 연관성에서 상관성에서 국제적 관점에서 여성정책의 거시적 목표는 성차별을 해소하고 여성의 지위를 개선하는 것인데 그 목표를 위한 정책 추진 방식은 WID에서 GAD, 다시 성주류화로 변천이 있었다. WID는 즉 발전에 참여하는 여성이라는 뜻이에요. 자, 보세요. WID라는 게 봐요. 발전에 참여하는 여성. 이거 순서대로 알아야 되고. 자, women. Women은 뭐야?
여자,
Woman의 복수예요.
여자를 복수가 women. Women in development. Development는 뭔가 개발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러니까 발전, 발전, development, 발전. 발전 안에 여자를 참여시키는 거야. 그래서 WID가 WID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W, 앞 글자를 딴 거야, 스펠링은. WID가. Women in development 이렇게 해가지고 WID. 발전에 참여하는 여성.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시작이야. 근데 GAD라는 건 뭐냐? Gender and Development라고 여기 나와 있죠? Gender and Development. GAD라는 거는 젠더. 이 젠더는 아까 사회적 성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개발과 젠더 그래가지고 그 옛날에 그 죽은 사람 누구지? 그 정의당에서 4천만 명인가 만들어서 자살한 남자 노회찬이. 노회찬이가 얘기할 때 여러분 이거 아예 불판 자체를 바꿔야 됩니다. 이렇게. 옛날에 살았을 때 얘기하고 그게 무슨 말이냐? 이게 뭐 이렇게 불판이 있으면 고기 좀 바꾸고 뭐 탄 거 이렇게 옆으로 빼고 뭐 새 고기 이렇게 잘 긁어서 이렇게 해서 될 문제가 아니고 아주 이 불판 자체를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GAD라는 게 뭐냐면 이게 그렇게 불판을 바꾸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사회 구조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자. 아예. 그래서 젠더 사회적 성과 development. 그러니까 발전에 여자를 참여시키는 걸로 되는 게 아니고 아예 사회 구조 자체를 바꿔야 된다. 이거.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맨 마지막에 나온 게 성주류화죠. Gender mainstreaming 해가지고 아까 얘기한 대로 이건 많이 설명했죠. 관계없는 것 같은 다른 모든 공공기관에도 성인지 감수성이 뛰어난 사람이 참여해서 그 정책 결정에 참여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WID에서 GAD로, GAD에서 gender mainstreaming 이렇게 저기가 나갔다. 발전돼 나갔다. 오케이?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은 쭉 나와 있어요. 29페이지에 보세요. 29페이지 밑에서 다섯 번째. 누가 한번 읽어보세요. 여성을 발전해서 소외시키는.
여성을 발전에서 소외시키는 주요 요인으로 남녀 불평등을 재생산하는 구조와 남녀 차이에 주목하였다. 즉, 젠더에 대해 분석한 것이다. GAD 시각은 남녀의 차이나 지역마다 다른 현실을 고려하지 않고 동일한 발전 전략을 추구하는 것에 대해 비판적이다. 더요?
예.
발전의 결과는 남녀에게 동등하지 않으며 다만 여성의 몫을 더 달라고 하는 것을 넘어서 자원 배분의 구조 자체를 바꿔야 한다고 보았다.
자, 여기서 자원 배분의 구조 자체를 바꿔야 한다고 보는 게 개드예요. 알겠죠?
음,
그래서 그 다음에 보면 또한 29페이지, 30페이지 개드의 시각은 여성정책을 노동시장, 연금, 돌봄, 가족 등 사회정책으로 확대하고 여성뿐 아니라 남성의 변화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점에서 성주류화 정책으로 넘어가는 단초를 마련했다. 세 번째, 성주류화 정책. 성주류화는 이것도 나와 시험에 가끔. 1995년 베이징에서 열린 제4차 세계 여성대회에서 여성정책의 전략으로 공식화되었다. 성주류화는 언제 됐느냐는 그 시험이 나와요.
음.
그거는 1995년 베이징에서 열린 제4차 여성대회에서. 여기서 성주류화란 성별에 따른 그 차이를 정부와 공공기관의 모든 의사결정과 정책 설계 및 실행에서 고려하는 것이다. 따라서 성주류화의 대상은 여성정책과 관련이 없어 보이는 정책까지도 포함한다. 그래서 여성과 남성이 동등하게 혜택받는 성평등을 달성하는 것이다. 그래서 WID, GAD, gender mainstreaming 요 순서대로 요거의 뜻과 순서를 잘 아셔야 돼요. 그리고 성주류화가 언제 95년 베이징에서 열린 제4차 세계여성대회에서 여성정책의 전략으로 공식화되었다. 전략으로. 단 이것이 꼭 시차를 두고 이렇게 되는 것은 아니고 31페이지에 보면 1-3 그 바로 위에 보면 이 세 가지 정책 흐름은 동시에 공존하기도 한다.
그래서 쭉 보시면 성인지에 대한 그 32페이지 용어 해설이 나와 있고, 화장실 개선 사업도 33페이지 나와 있네. 그다음에 뭐 여성이 일하기 좋은 나라 이런 거 쭉 읽어보세요. 여자가 아직도 굉장히 불리해요. 옛날에 비해서 나아졌다는 것뿐이지. 그래서 여성 혐오에 대한 문제도 나오고, 아, 이거 오늘 못 끝내네. 못 끝내겠네. 인지천장도 나오고. 그러면 다음번에 WID GAD 다음에 mainstreaming까지 한 걸로 하고 그 다음부터 할게요. 그렇게 하고 여기 지금 교재에 나올 법한데 우리가 보통 이제 끝으로 이제 그만하고, 우리가 보통 왜 퀴어 축제 같은 거 알죠? 뭐 동성애자 이런 거. 근데 여기서도 우리가 그러니까 이 동성애자에 대한 그 혐오가 내가 저번에도 한번 얼핏 얘기했겠지만 멀리서 찾을 게 없더라니까. 우리 가족 톡방에 우리 호주에 계신 아드님께서 심하게 혐오하더라고. 뭐라고 내가 뭐라고 야단치진 않았는데 그게 그냥 나는 그냥 그렇게, 야, 걔네는 그냥 그렇게 태어난 건데 뭐 왜 그러니 그냥 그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보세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가 이성애자하고 동성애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보세요.
이것만 하고 집에 갑시다. 자, 이성애자라는 건 뭐야? 우리가 다 이성애자잖아요. 그죠? 이성, 이게 다를 이자잖아. 다르다 이거야. 그러니까 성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거야. 내가 남성이면 나와는 성이 다른 여성을 애하는 거야. 사랑하는 거야. 그죠? 내가 여성이면 나와 성이 다른 남성을 사랑하는 게 이게 이성애자예요. 이게 대부분이야. 이게 많죠, 숫자가. 이게 다수야. 동성애자는 성이 같은 이를 사랑하는 거죠. 내가 여성인데 여성에게 마음이 끌린다. 내가 여성인데 여성에게 사랑을 느끼는 거예요. 레즈비언이에요. 근데 내가 남성인데 남성에게 사랑을 느끼면 이게 동성애자인데 이건 호모라는 거죠. 이게 동성애자예요. 근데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나도 내 옆자리에 동성애자가 앉으면 기분이
그리 좋지 않아.
그리 유쾌하진 않아. 그러나 거기서 스톱해야 돼. 혐오까지 하고 발언하고 그러면 안 돼. 이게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저번에 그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어떤, 왜냐하면 이건 생산이 안 되잖아. 이렇게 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뭐라고 하는 거거든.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근데 어찌됐든 이 사람은 그렇게 태어난 거지 자기가 의도하는 게 아니야.
그렇게 태어난다고요?
네. 그럼요. 내가 태어났는데 내가 여자로 태어났는데 여자한테 사랑을 느끼는 거야. 내가 여자기 때문에 보통은 남자한테 느껴야 되거든. 내가 남자면 여자한테 느껴야 되는데 내가 남자인데 남자한테 느끼는 거야, 이거는. 이 숫자가 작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이렇게, 물론 여기에 이제 기독교나 이런 다른 데서 이거를 욕하는 사람들은 이걸 자꾸 내놓고 하니까 점점 그런 놈이 늘어난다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는 옛날엔 너무 많이 덮여 있었고 지금은 많이 이제 이게 오픈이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좀 더 드러나는 거죠. 우리가 아는 유명인 중에 무지막지하게 많아요. 뭐 푸코 동성애자예요. 푸코 권력 뭐 이런 사람들 다 동성애자. 예를 들면 굉장히 많은데 이건 이제 호모하고 레즈비언 일상이야. 이건 태어난 거야. 아니 얘가 미쳤다고. 내가 남자인데 남자를 왜 좋아해? 난 죽었다 깨어나도 이해 못하겠어. 난 여자만 좋아해.
나도.
나도 저들
그 여자 이해 안 가는데 걔는 내가 여자 좋아하듯이 걔는 남자가 좋은 거야. 걔는. 근데 그거를 우리 애처럼 막 그렇게 혐오하고 그러면 안 되고 그냥 자기가 아니면 그런 사람이 자기한테 접근했을 때 나는 이성애자다. 응? 확실하게 얘기하고 거기서 끝나는 거지. 그냥 기분이 별로 유쾌하지 않다는 데에서 끝나는 거지. 왜냐면 이것도 사회적인 그 어떤 분위기가 그래서 나도 그런 데 젖어오니까 꼭 성인지 감수성하고 똑같아. 내가 그런 게 떨어지듯이 이런 거에서도 그런 게 떨어지는 거야. 이 둘만 있는 건 아니고.
둘만 있는 거 아니고 또 따로 있다고? 또 딴 게 또 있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 양성애자도 있어요.
아, 양성애자.
내가 남자인데 남자에게도 성적 그걸 느끼고 여자에게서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남녀 구분 없이.
너무 성적 에너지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닌가?
응?
<laughs> 그 양성애자는 뭐라 그럴까? 그런 아니 동성애자까지는 알겠는데 양성애자는 그 바람기가 있다거나 뭐 이런 그런 게 너무 유명한
아니 바람기가 있으면 나 같으면 여자 이 여자 저 여자를 하지. 미쳤다고 여자라고 남자, 나 남자하고 이렇게 가까이 붙어서 자는 것도 싫어. 앉는 것도 싫고. 근데 걔가 미쳤다고 바람기가 있으면 여자만 여럿을 해야지. 그건 아니죠.
참 희한하네.
그건 아니죠.
네, 양성애자
양성애자도 실제로 있답니다.
있다.
응.
연예인들 중에 외국의 연예인들 중에 자기는 양성애자다 막 그런 사람.
그럼. 양성애자도 있어요. 양성애자도 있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무성애자도 있어.
무성애자?
응.
전혀 성적인 그런 게 없어요?
없는 거야.
감정이 아무것도
내가 남자인데 여자한테 못 느껴.
어.
그럼 동성애자처럼 남성에게 느끼느냐? 그것도 아니야. 다 못 느껴. 불행한 거지. 근데 무성애자도 있어. 이게 네 가지가 있는 거야.
아, 그 네 가지가 있어요? 무성애자는 마음이 편하겠네.
이게 간단하지 않아. 동성애자하고 이성애자만 있는 건 아니야. 양성애자도 있고 무성애자도 있대요.
가끔 연예인의 그 커밍아웃 하는 사람들 뭐예요?
음,
네.
그 뭐예요?
그럼 동성애자지.
동성애자가 많이 하죠.
동성애자 커밍아웃 하는 거지.
동성애자.
우리나라에서는 동성애 인정 안 하잖아.
홍석천이가 옛날에 꽤 오래전에 그때만 해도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그때 걔는 그렇게 하고 나서 다 끊겼대요.
예,
일이. 지금은 많이 사회 분위기가 좀 바뀌어가지고 지금은 좀 나오는데 이게 이것이 이 이성애자가 다수다 보니까 이게 소수자예요.
음,
소수자라는 건 약자야.
늙고 병든 사람도 약자지만 이렇게 소수자가 되면 약자예요. 남자와 여자가 있으면 여자가 약자잖아요. 어른과 아이가 있으면 아이가 약자예요. 다수자와 소수자가 있으면 소수자가 약자야. 웬만하면 잘 풀어주도록 해야 돼. 우리가 다 이성애자면.
노홍철이 커밍아웃 선언했었잖아.
그러니까
노홍철이.
누구?
노홍철.
노홍철도 그거라고? 커밍아웃 했다고? 노홍철은 아니잖아.
아, 했었어.
난 모르겠는데.
했었어.
노홍철도 동성애자야?
했어요?
옛날에 장윤정이 좋아하다가
그렇지. 아니, 그 헤어진 거지.
그러니까 헤어지고.
그게.